화해와 일치를 이루기 전에 필요한 게 있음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참된 회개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피해자만 있는 것 같아요. 가해자가 없기 때문에 회개할 게 없는 거예요. 혹은 용서를 구할 게 없습니다. 피해자 코스프레로 세상을 얼룩지게 할 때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세상과 교회가 평화로울 수 없습니다. 화해와 일치는 참된 회개가 전제돼야 하고, 이 참된 회개는 죄에 대한 정직한 자각이 요청됩니다. 용서하지 않고 용서받으려고도 하지 않으니 거기에 화해가 없죠. 일치는커녕 끊임없이 갈등하고 분열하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은 동등하신 위격과 능력과 성품을, 본질을 가지신 분이세요. 자기의 권리를 주장해도 되지만 자기를 내어주는 걸 선택하십니다. 그게 사랑이에요. 그것 없이는 참된 평화를 이뤄낼 수가 없는 거죠. 이 하나님의 창조는 하나님이 자기를 과시하시거나 자기를 실현하기 위해서 하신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사람이 필요할 만큼 외로운 분이 아닙니다. 천지 만물이 필요할 만큼 가난한 분이 아니세요. 사람과 모든 피조물의 갈채가 필요할 만큼 외롭거나 초라하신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스스로 계신 분이고 스스로 충분히 영광스러우시고 충분히 사랑으로 가득한 분이세요. 그런데 하나님 자신의 힘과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사랑을 천지와 만물과 사람을 창조하는 데 사용하셔서 그들이 정말 성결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것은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의 결과물입니다. 창조된 세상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죠. 천지 만물이 자기 본연의 위치에서 서로 조화를 이루며 존재하고 살아가는 상태, 이게 평화의 세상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이 만든 창조의 세상이죠. 하나님은 피조물에게, 피조물은 하나님께, 사람은 자연에, 자연은 사람에게, 사람은 사람에게 자신을 내어주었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처음 세상은 화평했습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계셔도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피하여 숨을 일이 없었습니다. 누군가가 내 곁에 있어도 그를 피하여 숨을 것도 없고 나를 가릴 것도 없었죠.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하나님이 만든 세상을 창조 본연의 상태가 될 수 있도록 유지하고 보호했죠. 이게 평화입니다. 이 평화를 깨뜨린 게 바로 죄고, 죄의 원인은 탐욕에 있었습니다. 사탄의 유혹을 받은 최초의 사람 아담은 탐욕에 사로잡혀 하나님이 금지하신 나무의 열매를 먹죠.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가정도 교회도 일터도 세상도 평화가 깨지는 겁니다.
나 주님과 잔잔한 호숫가를 거닐듯 또 하루를 살고 싶은데 내 마음이 시선이 이렇게도 분주해서 뺏기고 놓쳐버리고 시간이 흘러서 나이가 들어가면 깊어져만 갈 거라 여겼는데 바람에 날려가는 길가의 모래처럼 여전히 비틀거리고만 있네. 주님과 천천히 호숫가를 거닐 듯 그렇게 살고 싶은데 얼마 되지도 않는 내 욕심에 자존심에 갇혀져 버린 것 같아.